2022년 10월 전국연합학력평가 동아시아사 해설을 맡은 나는 또 정선아입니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참 고생 많았죠? 선생님 고3 담임이잖아요. 다른 때랑 달리 1교시 끝나고 쉬는 시간에 갔는데 애들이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왜? 그랬더니 그거 어려워요. <laughs> 아니야, 수학 화이팅. 수학은 늘 어려운데요. 화이팅 하고 수학 끝났어. 점심시간이잖아. 점심 먹고 올라가는데 표정이 안 좋아. 왜 수학도 어려웠어? 선생님 10월 왜 그래요? 서울특별시 교육청 우리한테 왜 그래요? 막 그래요. 그래서 꿈과 용기와 희망을 주는데 아니었어요? 그래서 영어 화이팅! 영어 끝났는데 영어 절대평가잖아요. 그리고 선생님 있는 학교 친구들이 영어 참 잘하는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영어 어려웠어요 하면서 영어 답을 맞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답을 왜 맞춰? 한국사 공부해! 막 이랬는데 그만큼 헷갈리고 어려운 게 있었던 거야. 그러면서 한국사 전에 선생님 한국사 뭐 나와요? 그래서 내가 통일은 나오겠지? 민주화운동은 하나는 나오겠지? 늘 나오는 것들 있잖아. 막 그런 얘기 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 탐구까지 끝나고 나서 정답지를 나눠주는데 선생님 어떻게 수능은 잘 볼게요. 그래서 야, 네가 어렸으면 다 어려웠어. 막 이러고 사실 오늘 막 다독이면서 보냈어요. 여러분도 오늘 참 기진맥진 했죠. 하루 종일 참 진 빠지게 열심히 풀었죠. 오늘 필적 확인란에 선생님이 이렇게 여기 입력해놨어요. 가지 끝에 매달린 붉은 감 하나. 참 되게 시적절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가지 끝에 매달린 붉은 감 하나. 정말 그 감은 익어야 돼. 자신의 때와 그 자신의 시기가 돼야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고요. 근데 그 전에 떼서 막 억지로 하면 막 떨고 막 못 먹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그 수능도 하루아침에 우리 육모 때 막 결과 나오던가요? 구모 때 막 내가 원하는 만큼의 어떤 막 그런 큰 그림이 보이던가요? 진짜 우리 친구들이 얘기한 것처럼 수능 때 보여드릴게요. 허언이 아니고요. 우리가 그걸 위해서 계속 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6번의 모의고사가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 종일 참 기를 많이 뺏기면서 막 교실의 열기가 후끈하더라고. 오늘 추웠는데 정말 교실의 공기는 탁하고 막 후끈하고 하더라고. 그만큼 우리 친구들이 집중했다는 겁니다. 고생 많았고요. 애썼고요. 확실하게 두 가지만. 10월은요. 오답 제대로 체크하세요. 그리고 3, 4, 6, 7, 9월에 있었던 적어도 거기에 출제된 주제나 키워드, 뭐 개념에서 내가 또 틀리고 있다. 그럼 나 오답 진짜 제대로 안 한 거예요. 이번에 9월 달에 나온 것들 많이 또 나왔거든요. 6월 달에 나온 것도 그대로 나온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내가 틀린 거 없는지 확실하게 점검해 주세요. 예.
10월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출제한 거고요. 자, 더운 여름 고생한 이 서울특별시 팀이 동아시아사에서 보여주고자 한 것은 6번째란 말이에요. 수능전 라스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3, 4, 6, 7, 9월에 있었던 이미 5번이나 보아봤기 때문에 중요한 거 다 나왔고요. 나올 만한 것들 다 나왔거든요. 근데 그걸 안 낼 수 없어요. 왜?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문항 유형이라도 바꾸려고 애를 썼고요. 선지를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노력을 꽤 열심히 했어요. 북위 문제 늘 나와요. 아, 우리 효 문제 몰라요? 아는 오빠 같잖아요. <laughs> 근데 북위 문제를 주면서 사실 한 번도 보지 못한 선지가 이번에 정답 선지로 나왔어요. 사전 교과서에 어쨌건 있다는 뜻인 거고요. 류큐 문제 9월달 모평에도 나하, 나하항, 중개무역, 수리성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이미 류큐를 배웠어요. 기출에서도 봤어요. 근데 이번에 어떻게 냈어요? 지도를 가지고 류큐의 중개무역이 찾아갈 수 있는 장치들을 조선 전기로 이렇게 해놓고선 그렇게 출제했어요. 선지를 쉬운 것, 익숙한 것, 늘 나오던 것을 쓰지 않으려고 노력한 부분은 확실히 보여요. 1번 문제도 문항 유형이라도 어떻게든 바꾸고자 하는 노력들이라던가 북위 문제의 정답 선지로 가는 것들. 실제로 적어도 정답에 쓴다는 거는 3종 이상의 교과서, 4종 교과서에 있는 내용, 어디서라도 있는 내용, 어딘가라도 연표든 날개단이든 어디라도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 정답 선지들을 만들고 있는데 기시감이 없어요. 근데 신박해요. 근데 결국에 우리가 보면 주제는 많이 봤던 것들인 경우들이 꽤 있어요. 여러분 북위 3번 문제였죠. 9월 모평에도 로양으로 천도 관련해서 똑같이 출제된 적이 있어요. 류큐 9월 모평에도 똑같이 출제된 적이 있어요. 근데 좀 다르게 느껴지는 그런 것들을 한 거예요. 쑨원 마테오 리치 역시 인물로 늘 단독으로 다뤄지는 문제들입니다. 수능완성 18에서 19강 인물사 특강에서 둘 다 아주 간판 스타로 다뤘어요. 예, 역시 그렇게 했는데 쑨원은 새로운 사료를 좀 발굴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쑨원을 찾게 했고요. 마테오 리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마테오 리치의 천주실의 고녀왕국전도 기와 원본 중에 기와 원본을 가지고 천주실의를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장치를 했습니다. 이번에 나온 문제들의 주제를 보면 아, 오늘 말이 왜 이렇게 꼬이네. 좀 이따 이유를 얘기해 줄게요. <laughs> 흉노, 북위, 성리학, 금, 영락제, 임진왜란, 청계령 해제 이거 다 모르는 거예요? 초면이에요? 그런 거 1도 없어요. 파리 평화협정, 문화대혁명, 1930년대의 일본사, 만주사변, 만주국 수립, 국제연맹 탈퇴 다 외웠어요. 1차 아편전쟁과 난징조약은 뭐 수능 개념 때부터도 했어요. 다 단원별 핵심 주제인데요. 뭐 하나라도 조금은 더 익숙하지 않은 것들, 마지막까지 정말 난징조약 5개의 그 항구는 다 확실하게 알고 있니? 이런 것들을 계속 점검해 주는 게 이 10월 문제의 특징이고 좀 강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정리해드렸고요. 우리 친구들은 10번 류큐왕국을 지도로 접근한 적이 혹시 없다면, 기출을 조금 덜 풀었다면 나하, 슈리가 없다 해도 류큐를 알 수 있겠는가? 뭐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지만 찾을 수 있는 문제고요. 청계령 해제까지는 다 찾아갈 수 있어요. 11번은요. 다만 이로 인해 청상인의 해외 진출이 엄청나게 증가하고 에도막부에서 그것을 좀 위기감을 느끼면서 은유출이 너무 심하다. 안 되겠다. 이걸 컨트롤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신폐를 발급한 그 스텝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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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렸을 수 있고요. 3번은 북위 문제라도 제시자료도 워낙에 북위 문제가 많이 나온 데다가 제시자료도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밑줄친 우리나라가 북위인 거는 바로 알 수 있어요. 다만 선지가 쓰이지 않았던 선지이기 때문에 북위가 동의서위로 분열된 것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 낯선 친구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DM이 상당히 많이 왔던 문제가 3번이고요. 여기 쓰진 않았지만 6번 문제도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포르투갈이 마카오 거주권 획득하고, 예, 일본의 내한금지 당하기 전에 그 교역을 하고 있던 시기라고 하는 그 구간을 설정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꼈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문제가 우리 친구들이 조금 어렵다고 느낀 거고요. 이건 제가 자료실에 수능특강 몇 단원에 어떤 주제를 가지고 출제했는지를 다 올려드렸어요. 예, 다 정리해놨어요. 이거 왜 하겠어요? 예, 문제 풀기도 바쁘고 수업 준비하기도 바쁜데 이 강의 준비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놓치지 말라고요. 놓치지 말라고요. 한 문제도 빠짐없이 놓치지 말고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라고요? 맞으라고요. 예, 그렇게 해서 출제했어요. 예, 선생님이 오늘 개똥을 밟았어요. 어마어마한 양의 개똥을 밟았어요. 하루 종일 이게 무슨 냄새인지를 몰라서 정말 괴로웠거든요. 개똥과 은행의 믹스를 밟았어요. 예, 가을에 당할 수 있는 가장 <laughs> 끔찍한 결과였는데 개똥을 밟은지 몰랐어요. 근데 계속 냄새가 나는 거예요. 내 주변에서. <laughs> 난 처음에 상상도 못하고 정말 타인들을 의심했네요. 정말 <laughs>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 현타가 오더라고요. 난가? 그리고 온몸을 다 뒤졌는데 냄새가 나지 않는 거예요. 뭐지? 뭐지? 결국엔 이곳에 와서 알았어요. 내 신발에 개똥이 묻어있어요. 사람들이 위로해주면서 저한테 얘기했어요. 뭔가 대박이 난가 보다고. 아, 정선 선생님 돈복을 받나 보다고. 내가 다 필요 없어. 동사 대박 나면 돼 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예, 우리 이만대군 여기까지 왔어요. 예, 10월 전국연합 학력평가까지 왔습니다. 우리 동사 가족들 수능 대박 날려나 봐요. 내 신발은 멀리 갔지만, 예, 여러분들 10월까지 확실하게 정리하고 그리고 수능에서 동사 만점 받도록 합시다. 1번 문제부터 준비하고 있을게요.